<laughs> 여러분들, 제가 오랜만에 마크를 해봤거든요? 근데 마크 이런 곳이 있었나? 일단은 재밌어가지고 벽을 타보겠습니다. 이곳은 백룸 같습니다. 백룸 수영장 맵. 네, 사실 제가 못 간 거고요. 여기 entity가 없습니다. 괜찮아요. 어, 이거 조만간 제가 한번 여기다가 entity 서른 마리, 아니 그냥 한 마리 풀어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일단은 맵을 한번 보겠습니다. 와. 와우. 저 오랜만에 백룸 컨텐츠를 찍고, 아, 백룸 해봤나? 어, 뭐야? 뭐야, 이거 어떻게 지나가? 이거 어떻게 지나가? 뭐야? 유리가 아닌가? 유령? 떨어질까요? 숨 참고 럽 다이브! 와. 응? 가자. 저거 아이템이 뭐가 없어요. 어, 제가 치킨 기합 짱 짱. 죄송합니다. 빨리빨리 해보겠습니다. 이야. 뭐 나올 것 같아. 하지만 안 나오죠. 제가 이거 한번 해봤거든요. 뭐야 이거? 이거 참고로 모험 모델입니다. 와, 잠깐만. 약간 더 깊은 것 같군요. 다시 한번. 숨 참고 럽 다이빙! 어, 뭐야? 탈출이야? 나이스. 잠깐만. 이제 떨어져도 야생이 가는 건가? 간다. 어, 뭐야?